한 남성이 숲 가장자리를 걷다가 의식을 잃은 너구리를 발견했습니다. 그는 즉시 근처 동물병원으로 데려갔고 다행히 너구리는 탈진 상태였습니다. 산소를 공급하고 약간의 휴식을 취하자 너구리는 금방 회복했습니다. 너구리가 불쌍한 마음에 남자는 너구리를 집으로 데려가 기력을 회복할 수 있도록 먹이를 주었습니다. 너구리는 새 집에 빠르게 적응하여 가족개와 친한 친구가 되었고 가족의 아기와 함께 마당에서 노는 것을 좋아했습니다. 남자는 장난꾸러기였던 너구리를 매일 목욕시켰습니다. 너구리는 통통한 몸이 거의 들어갈 수 없음에도 불구하고 종종 창고에 들어가려고 했습니다. 너구리는 가족 고양이를 놀리는 것을 좋아했고 종종 몰래 음식을 훔치기도 했습니다. 고양이가 짜증을 내며 너구리에게 교훈을 주려고 하면 너구리는 낑낑대곤 했습니다. 너구리는 친구가 점점 늘어났고 심지어 사슴과도 친구가 되었습니다. 에너지가 넘치는 너구리는 신발을 신고 샤워기 헤드에 높이 올라가고 싱크대에 동그란 몸을 웅크리고 앉아 싱크대를 가득 채웠습니다. 장난기 가득.